시애틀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토론토 큰빛교회 노희송입니다. 이번 4월 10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되는 성령 집회를 통해 참 좋은 교회 성도님들과 말씀 안에서 교제하게 되어 기대가 됩니다. 이번 성령 집회의 주제는 이끄심을 경험하는 삶입니다. 온전한 믿음의 성장과 성숙은 내가 주도하는 삶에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으로 바뀔 때 경험하게 됩니다. 하나님의 이끄심은 무엇을 의미하는지, 또한 어떻게 경험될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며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은혜와 기쁨 가운데 집회가 잘 준비되기를 바라며 저 또한 기도로 준비하며 반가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